seaborn 라이브러리에는 bar plot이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해 보시면 사용하시는 방법이 여기까지는 다른 모든 함수들하고 다 똑같아요. 그쵸? Count plot이든, 그 다음에 뭐, box plot이든, 히스토그램이든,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데이터 프레임, X축에 사용할 변수 이름, Y축에 사용할 변수 이름, 색깔은 어떤 카테고리로 색깔을 나눌 것이냐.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뒤쪽은 요 함수 종류에 따라서 뒤쪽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argument들 중에서 어, 못 찾겠다. 아, 여기 있다. 아, 가까이 있었네요. 가까이 있... Estimator. Estimator의 이름이 뭐라고 돼 있어요? 아, 기본값이 뭐라고 돼 있어요? 평균. Estimator는 추정하다라는 뜻이에요. 추정하다, 예측하다, 추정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막대의 길이를 추정하는데 무슨 함수를 이용해서 추정하겠다? 평균을 이용해서 추정하겠다 예요. 그 다음에 error bar라고 하는 argument가 있는데 이거 CI, confidence interval이라고 해서 신뢰 구간이란 뜻이고요. 95% 신뢰 구간을 표시해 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이게 기본값이에요. 그래서 그 막대를 그릴 때 막대의 높이는 평균으로 그 다음에 95% 신뢰 구간을 error bar로 표시를 합니다. Error bar라고 하는 게 여기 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게 95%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거를 표시를 한 거예요. 만약에 저 선이 우리는 95% 신뢰 구간이라는 게 여기서는 의미가 없어요. 평균 값을 정확하게 측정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error bar였었었죠. Error bar를 none으로 바꿔볼까요? 없어졌죠. 그죠? Error bar라고 하는 거를 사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하면 여기 없앨 수 있어요. 없앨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그 평균값을 그려준 이유는 estimator라고 하는 파라미터가 mean으로 설정되어 이게 기본값이기 때문에 막대의 높이는 height는 막대의 높이는 평균 값이 그려지는 거예요. 만약에 다른 통계값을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면 estimator 자리에 문자열로 다른 거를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최대값. 그럼 최대값은 max겠죠. 그죠? 그 다음에 최소값은 min이겠죠. 중위값은 median, median. 기억나세요? 네. 그게 중위값이에요. 그래서 그런 그 통계 값의 이름들을 estimator라고 하는 파라미터에 설정해 주시면 돼요. 되셨습니까? 그래서 여기 함수를 찾아보니까 여기까지는 다 똑같고요. 여기까지는 다 똑같고 bar plot에는 estimator라고 하는 파라미터가 있다. 그 다음에 error bar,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거를 error bar로 표시하고 있다. 아, 그래서 이게 전부 다 기본 값들이 있는데 그 기본 값들을 우리가 바꿔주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보여줄 수가 있다예요. 되셨습니까? 혹시 질문 있으세요? 만약에 평균값이 아니라 중위값을 한번 그려볼까요? 성별로 팁의 중위값, 중앙값, 그러니까 50% 위치에 있는 값. 이거를 한번 찾아볼까요? 찾고 그려볼까요? group by를 먼저 써볼게요. tips, group by, group by, i를 써주겠죠. Column은 하나밖에 없어요. 뭘로? 성별로. 자, 그 다음에 우리는 통계를 계산할 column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통계를 계산할 column은 팁. 그리고 중위값은 함수 이름이 median이에요. Median. 이게 함수 이름이죠. 이 함수 이름을 어디다 써준다? 함수 이름을 estimator라고 하는 파라미터에 써준다예요. 써준다. 평균값이랑 크게 차이 안 나네요. 평균값은 3.08이고 2.83이었는데 중위값 3.0, 2.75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럼 그래프 그리는 거는 seaborn 라이브러리에서 막대 그래프. 데이터 프레임은 tips, X축은 성별, 그리고 Y축은 팁. 아, 이것도 문자로 써야죠. 팁. 그리고 여기서는 무엇을 써준다? estimator. 기본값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바꿔준다. 예요. 그리고 plt.show 해주시면 돼요.
네. 여기 값이 3.0 그리고 여기가 아마 2.75일 거예요. 모양이 살짝 다를 겁니다. 살짝 다를 거고 여기 선이 그려져 있죠. 이 선은 error bar 95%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error bar를 그려준 거고요. error bar를 쓰지 않겠다라고 하시면 여기를 none으로 설정하시면 돼요. 만약에 문제가 중위값이 아니라 최대값이었다. 최대값은 아마 차이가 좀 날 거예요. 중위값이 아니라 최대값을 찾겠다. 그러면 사용하는 함수는 max, max. 남자는 10.0, 10달러고요. 여자는 6.5달러예요. 자, 그럼 여기도 뭐라고? max라고 바꾸시면 돼요. 어때요? 맞죠? 그죠? 그러니까 group by 다음에 통계함수. 그 통계함수 이름이 estimator에 들어가면 돼요. 우리가 직접 숫자를 찾지 않아도, bar plot이요. Bar plot이 estimator를 이용해서 성별, 팁의 최대값을 찾아서 막대를 그려요. 네. 되셨습니까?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질문 있으세요? 없으세요? 자, 몇 가지 문제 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는 요일별, 요일별 팁의 평균을 가로 막대 그래프로 그려보세요. 네, 첫 번째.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요일별, 성별, 요일별, 성별, 팁의 여기서도 평균으로 할게요. 평균. 평균을 여기서는 세로 막대로 그려요. 세로 막대 그래프로 그려볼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카테고리가 두 개가 있어요. 요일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 성별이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죠. 둘 중에 하나는 X축이 되면 돼요. 다른 하나는 색깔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 정보들을 출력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요 두 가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막대 그래프만 그려보지 마시고요. 그 값들이 맞는지 뭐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한번 그 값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같이 찾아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값을 먼저 찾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자, 첫 번째부터 먼저 볼게요. Tips 데이터 프레임을 그룹별로 묶어주시면 돼요. 묶어주는 기준은 여기서 우리 무슨 column, 무슨 변수로 그룹을 묶어주기로 했어요? 요일이죠, 요일. 그러니까 day. 그 다음에 우리가 통계를 계산할 column. 통계를 계산할 column은 점으로 쓰시면 돼요. 점. 팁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아, 근데 column 이름 중에서 점으로 쓸 수 없는 게 있어요. 어떤 이름? 뭐 사이즈, count, top 이런 것들 있죠. 함수 이름하고 겹치는 거. 아니면은 그 변수 이름 규칙에 맞지 않는 거. 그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못 써요. 그러면 그런 변수들은 어떻게 쓰면 돼요? 인덱스 연산자 안에다가 팁 이렇게 쓰시면 돼요. 똑같아요. 데이터 프레임에서 그 column을 선택하는 거랑 똑같아요. group by도 데이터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group by도 데이터 프레임의 일종이에요. 그러니까 group by의 결과도 데이터 프레임이기 때문에 그 데이터 프레임에서 값 column 하나를 선택하는 거는 참 저기 인덱스 연산자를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그냥 참조 연산자 column 이름 쓰시는 방법이 있어요. 둘 다 사용 가능한 겁니다. 둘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팁의 평균을 계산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어. 목요일의 평균, 금요일의 평균, 토요일의 평균, 일요일의 평균. 숫자만 딱 보면 일요일이 평균적으로 높네요. 그죠? 자, 이거를 막대로 나타내겠다예요. 막대로 나타내겠다. 근데 제가 가로로 그리겠다라고 했죠. 가로로 그리겠다고 했어요. 자, 그럼 가로로 그리는 거는요. seaborn 라이브러리 막대 그래프. 막대 그래프. 데이터 프레임은 tips. X축은 이제 X축이 뭐가 돼요? X축이. X축이 숫자가 나오면 되죠. 그러니까 팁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팁. 그리고 Y축이 카테고리가 되면 되니까 여기가 요 1 이렇게 되면 돼요. 그리고 estimator는 원래 기본값이 평균이죠. 그럼 estimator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되고 plt.show 이것만 하시면 나와라. 네. 네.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일요일이 제일 평균적으로 높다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죠. 어. error bar가 보기 싫으시면 error bar는 error bar. 아, 죄송합니다. 네. Error bar 없다. 이렇게 해버리시면 error bar들을 지울 수 있어요. 그렇죠?
자, 두 번째인데, 두 번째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서 딱 찾는 그룹을 지어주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그룹을 묶어주는데, 첫 번째를 요일로, 두 번째를 성별로, 이렇게 해서 팁을 찾고 평균을 계산하겠다라고 이렇게 하면, 결과가 이렇게 나오겠죠. 목요일이 있을 거고요. 금요일이 있을 거고, 토요일이 있을 거고, 일요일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같은 요일이면 같은 요일 안에서는 다시 남성과 여성, 남성과 여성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숫자들은 무엇을 계산한 거다? 팁의 평균을 계산한 값들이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어. 자, 이거를 그래프로 그리겠다라고 하시면 seaborn 라이브러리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래프 종류는 bar plot, 데이터 프레임은 tips. X축을 일단 요일로 갖다 놓을까요? X축은 요일, Y축은 팁. 그리고 색깔 바꿔주는 게 hue. 색깔을 성별로 하겠다. 그 다음에 estimator는 평균. 그게 기본값이죠. 그러니까 estimator 안 써도 돼요. 그리고 plt.show. 이렇게 하시면 네, 이 8개의 값이 나오겠죠. 요렇게 8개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error bar 보기 싫으니까 error bar들 다 없애버릴게요. Error bar. Error bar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95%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 게 필요한 그런 경우들도 있긴 있습니다. 색깔이 남성, 여성 이렇게 나오잖아요. 남성, 여성 이렇게 나오는데 평균, 금요일. 금요일은 여성이 평균이 높아요. 아, 일요일도 여성이 평균이 높군요. 그죠? 그 다음에 목요일과 토요일은 남성이 평균이 더 높아요. 그러니까 요일별로 평균이 남성이 조금 더 높았고 여성이 조금 낮았었는데 이게 요일별로 하니까 또 다른 경향이 보이는 거예요. 아, 금요일과 토요일은 여성이 평균이 더 높구나. 그 다음에 목요일과 금요일은 남성이 높구나. 이렇게 하나를 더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고, 음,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숫자를 찾는 거는 여기서 요 순서만 바꿔버리면 되니까 그거는 생략할게요. 생략하고 그래프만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seaborn 라이브러리 막대 그래프 데이터 프레임은 tips, X는 성별, Y축은 Y축은 팁.
그리고 색깔을 gray, gray. 그리고 error bar는 안 쓰겠다. 이렇게 하시고서 plt.show를 해볼게요. 네. 자, 이 결과는요. 이 결과는 남성, 여성이라고 하는 성별을 먼저 기준으로 둔 겁니다. 성별을 기준으로 두고서, 아, 남성들은 일요일이 평균이 제일 높다. 그리고 목요일이 평균이 제일 낮다. 이걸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성인 경우에는, 일요일이 평균이 제일 높고, 목금, 토요일 순서니까 목요일이 평균이 제일 낮다. 어, 여성들은 목금, 토요일 이렇게 올라가네요. 그죠? 그 다음에 남성들은 오르락 내리락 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약간 다른 경향을 보여주죠. 뭐 이런 내용을 이렇게도 보여줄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 무엇을 중심으로 두느냐에 따라서 시각화의 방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요일을 중심으로 할 거냐, 아니면은 성별을 중심으로 할 거냐. 어, 그래서 같은 요일 안에서 남성, 여성을 비교할 거냐, 아니면은 남성 안에서 요일별로 구분하고 여성 안에서 요일별로 구분할 거냐. 그런 그 순서에 따라서 그래프 모양이 달라지는 거예요. 똑같은 내용이긴 하지만. 어때요? seaborn 라이브러리가 훨씬 간단하면서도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들을 줄 수가 있죠. 그리고 사용 방법이 다 일관성이 있어요. 어, 데이터 프레임, X축, Y축, 색깔. 나머지는 그래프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요. 나머지. 네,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으실까요? 네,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